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마라나타스토리 임장팀입니다. 제가 방문한 곳은요, 물건번호 2024-09922-001번 서울시 양천구 신정동 912-16번지 뉴파인빌 402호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이곳의 전용 면적은 대지 19.38제곱미터 약 5.862평이고요. 건물 33.695제곱미터 약 10.211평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2억 5,300만원이고요. 전입세대 열람 결과 2022년 1월 27일 임땡땡님이 전입되어 있으며 확정일자 2021년 12월 16일 보증금 2억 1천에 거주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건물은 2011년 7월 11일 사용 승인된 건물로서 지상 6층 그리고 2호에 16세대가 거주하는 곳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둘, 거실, 욕실, 그리고 주방, 다용도실, 발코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층 공용 현관문은 보안으로 되어 있으며 승강기가 있는 곳입니다. 주차시설은 옥내에 13대가 주차 가능한 곳입니다. 인근 부동산을 방문하여 정확한 시세 등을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